대화, 대화. 가요, 가요. 외국, 외국. 노래하다, 노래하다. 안내하다, 안내하다. 배우러 다니다, 배우러 다니다. 일이 많다, 일이 많다. 나중에 우리 같이 테니스 쳐요. 나중에 우리 같이 테니스 쳐요. 시간이 있을 때 뭐 하세요? 시간이 있을 때 뭐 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읽고 말하기, 읽고 말하기. 고등학교, 고등학교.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전공, 전공. 편지, 편지. 프로그램, 프로그램. 운전하다, 운전하다.
무역회사, 무역회사, 물론, 물론, 방학 때마다, 방학 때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열심히 공부하다, 열심히 공부하다, 학원에 다니다, 학원에 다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듣고 말하기. 듣고 말하기. 테니스장, 테니스장. 퇴근, 퇴근. 소개하다, 소개하다. 시작하다, 시작하다. 친절하다, 친절하다. 소개해주다, 소개해주다. 신촌역 2번 출구, 신촌역 2번 출구. 일찍, 일찍. 그럼요, 그럼요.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